와, 여기 되게 유명한가 봐요.
예, 여기가 본점이에요.
줄 서서 먹는 집입니다. 여기도 반미.
줄 맨드라미 염색으로 된 거 처음 봤다. Preserved.
여기도 꽃시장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와, 우리 화집사님의 작품. 뚠 목사님은 약간 좀 감각이 있네. 오늘은 분짜 맛집에 왔습니다. 이걸 이렇게 넣고 여기에 이제 야채도 넣으라는 거죠?
각종 야채. 예. 고수, 고수, 고수가 이거, 이거예요.
이걸 뜯어서 넣어야 돼요?
네.
고수가 이거예요.
아, 네네네. 네, 향신료네요, 한마디로 말해서.
네. 어, 이 나라 깻잎이라고 일명 불러요, 저희는. <laughs> 더 강한 깻잎.
어,
나는 여보, 맛있어. 도구랑 때 먹었어.
여기 지역 이름이 뭐예요?
어, 호안끼엠이라고 여기가 호수가 있어요. 호안끼엠 호수. 예, 그 이름을 따서 이 호안끼엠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예. 구도시로서 이전에 베트남 모든 정보기관들, 종, 정부기관들이 여기 주변에 다 있었어요.
아, 정말요?
지금은 우리나라처럼 뭐 세종시로 뭐 지방으로 관공선을 많이 보냈잖아요.
네.
예, 베트남도 지금 그런 시점이긴 하지만 아직도 요 주변에 대부분 모든 기관들이 다 밀집되어 있는. 호안끼엠은 삼십육 개의 골목길이 있어요. 그래서 삼십육 거리라고도. 예, 이 집은 이제 능미아 사탕수수로 유명한 집이에요.
아, 사탕수수.
예.
와, 이거는 뭐예요?
아, 여기는 베트남 따뜻한 식혜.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식혜, 식혜인데
아, 식혜. 건보 남부. 여기가 맛집이래요. 비빔 쌀국수의 맛집. 이거 육회 같은데? 이거 완전 육회인데요?
비빔국수예요. 소고기. 예, 소고기를 저렇게 해서, 그러니까 분짜 국물같이 그렇게 이제 땅콩이랑 다 해서 비벼서.
띵란이라고 붙어 있는 교회는 이제 개신교.
그러면 이제 집회권은 없는데 이렇게 건물이 있으면 이게 경찰이나 이런 데들이 막 예배 못 드리게 방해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어, 이 교회는 좀 특별한 교회예요.
아, 그래요?
예, 예, 제가 안에 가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예. 일단은 이 교회는 선교사님들이 만든 교회예요. 미국 복음주의 쪽에서 오셔가지고 교회를 만드셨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씨엠에이, 씨엠에이 교단, 여기가 본부예요. 남부에 하나 있고 북쪽에 하나 두 군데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연합을 못하고 있는데 북쪽 씨엠에이 교단 여기가 본부가 있어요. 그 안에 향자교회가 있고,
이게 교회.
예.
그럼 여기는 지금 주차장인 건가요? 오토바이 주차장?
어, 평일에는 주차장이고요. 이제 주일에는 여기가 크지 않아 가지고 여기서 예배 드린 걸 이제 예, 실황 중계를 해가지고.
아, 실황 중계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교회가 상당히 큰가 본데요?
어, 여기가 어떤 교회냐면 이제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이제 공산주의 국가가 통일시켰잖아요. 종교 기독교가 다 없어졌어요. 근데 유일하게 베트남 정부가 인정한 교단 한 개, 씨엠엠 교단의 향자교회. 예, 이 거리 이름이 리국스라는 거리인데 그 거리에 있는 쌀국수 집이라 해가지고 이제 더 리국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예. 근데 이게 지금 줄인가요?
예, 줄이죠.
와, 여기 되게 유명한가 봐요.
예, 여기가 본점이에요.
반미 유명한 집. 줄 서서 먹는 집입니다. 여기도 반미. 반미 마마. 삼만 오천 동. 여기는 뭐예요?
어, 여기는 성요셉 성당이라고 해서 예전에 프랑스 식민지 때 이제 프랑스 사람들을 위해서 지어진 거고요. 천팔백팔십육 년도에 완공이 되었다고 들었어요. 베트남에서 두 번째로 지어졌다는 얘기가 있고요. 첫 번째는 이제 호치민에,
전쟁 때 파괴가 안 됐나 보네요.
예, 보존이 잘 됐어요.
베트남이 이름이 다양하잖아요. 베트남, 그 월남, 그 베트콩, 북쪽 남쪽을 뭐 나누는 건가요?
예, 베트콩. 이전에 베트남이 이제 공산주의, 자유주의 분리가 됐을 때 자유주의 쪽을 월남이라고 했고요.
네.
베트콩은 어, 공산주의 국가의 베트콩 해가지고 콩카페도 이제 그런 의미에서 나왔어요.
아,
공산당 할 때 당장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콩카페 가면 컨셉이 군대 컨셉이에요.
아, 그러네요.
예.
그 복장이나 이런 게.
예. 그러니까 옛날에 베트남 공산주의 군인을 베트콩이라고 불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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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사이공이라는 말을 참 많이 썼는데 원래 호치민이 원래 이름은 사이공이었어요.
네.
근데 이제 통일되고 나서 호치민이라는 그 사람 이름을 이제 사이공에 갖다 붙인 거죠. 그래서 이제 호치민으로 바뀌었어요. 사십 대 이상 이제 어른들은 호치민이라고 얘기 안 하고 사이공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어, 지금 열한 시입니다. 저녁 열한 시인데 꽃시장에 가려고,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뭐 한국도 그렇지만 이 베트남도 꽃 도매시장은 새벽장으로, 어, 열리는 것 같아요. 내일 아내가 현지 스태프들에게 꽃 클래스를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그때 사용할 꽃 재료를 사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꽃시장 가는 길은 저희 숙소에서 한 십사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네, 여기에 꽃시장이야? 아, 그러네. 네, 이제 꽃시장에 네, 거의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아, 예.
어?
그래서 네, 수국.
이거 수국이다. 원래 수국이 색깔이 이래요?
네, 파란 거 있고 되게 다양하게 많아요. 요런 거는 진짜 여기만 있는 거예요. 요런 데. 요런 대도금. 이런 건 한국에도 있고. 요런 거는 진짜 여기만 있는 엄청 큰 거.
색깔이 화려하네. 와, 여기는 장미 파는 곳이에요. 장미 종류가 다양하네.
근데 얼굴이 작아서 많이 사야 될 것 같다.
어. 어, preserved도 있어요?
줄 맨드라미 염색으로 된 거 처음 봤다. Preserved.
여기도 꽃시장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꽃시장이에요. 카네이션 요걸로?
네.
오케이. 네, 이제 꽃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꽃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촬영은 좀 어려워서요. 숙소에 와가지고 꽃 정리를 계속 합니다. 꽃을 사서 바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고 다듬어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지금 가시도 다 벗긴 건가요?
그럼요. 가시랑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이거 뜯는 게 또 일이어서 이렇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와, 이거 언제 다 하냐?
금방 해요. 이거 맨날 하는 일이죠.
네, 하여튼 우리 스태프들을 위해서 꽃을 히프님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 사온 부자재와 꽃을 다 가지고 왔고요.
Em tên là gì?
Em tên là Huệ.
À, bao nhiêu tuổi?
Em hai mươi lăm tuổi.
그럼 bây giờ tên ở đây làm gì?
Em muốn học cắm hoa để tạo cắm hoa cho hội thánh và cắm hoa
Ừ. À, à trang trí nhà.
trang trí nhà.
À, em thích hoa không?
Em thích ạ.
양재 하회단지에서 얼마나 일했어요?
일 년 반.
일 년 반?
네, 십칠 년 됐어요. 지금 다 잊어버렸어요.
그때 거기서 어떤 역할을 했어요?
나무하고 꽃은 심어서 판매하는 매장에 일했어요.
같이 떠나보내는 가족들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 지켜보아 주시고 마음의 평안과 하나님 함께하는 그 동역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준비물을 설명을 드릴게요. 꽃 바구니, 그리고 꽃 바구니 안에 이렇게 꽃을 꼽는 폼이 있어요.
Cái thứ nhất là cái giỏ, chúng ta sẽ có giỏ và chúng ta sẽ có cái biển ở bên trong.
그리고 가위, 꽃 전용 가위인데 두 사람이 하나씩 쓰시면 될 것 같아요.
À,
짧게 조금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chúng ta sẽ cắt từng. 혹시 너무 길면은 그냥 더 자르면 돼요.
와, 이야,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다. 와, 우리 화집사님의 작품. 우리 뚠 목사님은 약간 좀 감각이 있네.
Xong chưa?
Xong chưa? Xong chưa?
끝났어요.
풍성하게 잘 만들었다 진짜. 우와, 풍성하게 너무 예쁘다.
À, mọi người ơi, chúng ta đã cắm xong hoa rồi, giơ tay lên.
어떠셨어요?
다, 다들 즐겁게 즐기면서 하셔가지고 좋았던 것 같고, 부부로 같이 오셔가지고 보기가 너무 좋았어요.
꽃을 소비를 많이 하기도 하고 자주 보잖아요.
네.
분들이 보는 게 많으니까 이렇게 직접 자주 하지 않아도 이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오히려 이 문화 자체가 꽃을 많이 주고받은 문화니까.
음. 우리 길만 다녀도 화병꽃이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국화팡.
예배 마치고 내려왔더니 우리 하오 자매 와가지고 짐을 싸고 있습니다.
어, 이 두 캐리어는 저희 그 캐리어를 만드는 크리스찬 사장님께서 에젤 선교회를 통해서 선교사님들한테 필요한 분들 신청을 해서 받았는데요. 저희는 원래 하나만 받을 수 있는데 교사 세미나를 갈 때 많은 짐들을 좀 운송해야 된다 해가지고 두 개를 신청해서 이렇게 두 개를 받아가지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거의 이것까지 하면 일곱 개 들고 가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Bây giờ cảm thấy rất là hồi hộp và cũng vui mừng bởi vì Chúa vẫn tiếp tục cho cùng đồng hành với en giê em để đi phục vụ Chúa tại Việt Nam.
Em cảm thấy uh, chuẩn bị sẵn sàng để uh, đi một hành trình dài cùng với lại en giê em để uh, mang lời Chúa đến các hội thánh ở tại Việt Nam. Uh, rất là sẵn sàng, uh, ao ước rằng Chúa sẽ uh, cùng uh, đồng hành cùng với lại uh, uh, tất cả anh chị em để có hành trình uh, đi uh, mà thành công và làm tốt nhất ạ.
Ra để chuẩn bị cho hành trình hai không hai lăm thì uh, tôi suy nghĩ rằng tôi đã cùng với mục vụ en giê em dành rất là nhiều thời gian để uh, chuẩn bị cho hành trình trong năm tới. Ngay khi mà nghĩ đến việc là sắp phải uh, đi hành trình tour kéo dài thì điều đầu tiên mà tôi suy nghĩ đó là <sighs> vất vả quá. Thật sự uh, rất là vất vả, và nhưng mà rất cảm ơn Chúa vì tôi suy nghĩ rằng đây là một công việc rất là thiêng liêng và tôi nhìn thấy Đức Chúa Trời đang hành động trên mục vụ này như thế nào. Tôi muốn nói đó là sẵn sàng, sẵn sàng rồi.
Hơn ba tuần từ miền Bắc đi vào miền Trung, rồi Tây Nguyên.
Và đã rất sẵn sàng để cho một kỳ huấn luyện gặp các thầy cô ở khắp mọi tỉnh rồi ạ.
Hai, ba.
우리 한국인 선생님들이 어떻게 보면 전면에 나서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스태프들이 모든 걸 다 하는 거네요.
네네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나요?
이제 현지인들이 뭐 교육을 한다든지 아니면 훈련을 시킨다든지 현지인들이 직접 나서서 현지인들한테 가르쳐 주는 것이 더 어, 효율적이고 받아들이는 현지인들도 더 좀 더 받아들이는 이해도도 높아지고, 그리고 저, 저희가 갈 수 없는 지역들이 참 많습니다. 그 지역들은 또 현지 스태프들이 가가, 가서 그렇게 또 훈련시키고 교육시키는 일들을 좀 안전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현지인들을 가르쳐서 현지인들이 직접 현지인에게 가르치는 그런 사역을 저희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기에 나가는 사명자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초심을 잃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가진 것들 다 이제 제자들에게 내어주고 이 제자들이 움직이면서 주님께 감사드릴 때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준비들을 하는 후, 저희만의 훈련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네.
한 달 일정의 강습회를 출발합니다. 안녕. 현재 선교사님과 현지 스태프들은 베트남 중남부 지역의 강습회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이제 북부 지역 강습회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의 헌신과 노력으로 이번 여름성경학교를 통해 베트남의 다음 세대 약 일만 명의 아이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베트남에서 다음 세대를 세우는 귀한 선교 사역이 더욱 풍성히 열매를 맺고 지속적으로 확장될 수 있도록 선교사님과 현지 스태프들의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Đối với cá nhân tôi thì đã biết và cô Hy là bảy năm khi gặp lần đầu tiên cho đến bây giờ thì và cô Hy thì rất có tấm lòng phục vụ Chúa tại Hà Nội, quan tâm không phải chỉ ở tại văn phòng nhưng còn cá nhân ở cuộc sống hàng ngày khi về gia đình thì thầy và cô Hy rất là quan tâm, chăm sóc và bày tỏ tình yêu thương cho các gia đình của nhân sự. Rất nhiều những cái hoàn cảnh à, khó khăn, nan đề, à, rất là nhiều những điều mà phải suy nghĩ, nhưng thầy cô vẫn à, luôn mạnh mẽ, tin cậy Chúa và bước đi.
Có thể rất là khó khăn ở đối với cá nhân thầy cô, ờ, ít khi chia sẻ hoặc là giấu, thế nhưng mà thầy cô vẫn luôn không thể hiện điều đó ra bên ngoài, luôn luôn bày tỏ tình yêu thương đối với các gia đình nhân sự và đối với mọi người.
베트남 선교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유목민의 다음 선교지 탐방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